견우야, 저쪽으로 가보실? 너 좀 쫄리지? 쫄리지? 가자는 건가? 가자. 개 무서워요. 납치당할 것 같아요. 무서워요. <laughs> 쟨 아무것도 할 줄 모르고 나만 쟤 지켜줄 수 있는데 귀신이 잡아가면 어떡하지? 쟤는 아무것도 할 줄 모를 텐데. 쟨 나 납치당하는 순간에도 좋다고 헥헥거릴 텐데. 이리 와. 가자. 무서워요. 귀신 나오면 어떡해요? 안 돼. 안 돼. 무서워. 하, 무서웠다. 담력 훈련. 어디 갔지? 아, 있다. 견우야? 그래, 가자.